여러분, 재밌는 거 알려드릴까요? 해외 나와서 영어 공부 안 하는 사람보다 한국에서 영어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이 영어 더 잘해요. 워홀, 교환학생, 어학연수, 유학 등으로 영어권 나라에서 살면 자연스럽게 영어를 잘하게 될 것 같죠? 근데 그거는 아주 큰 오해더라고요. 해외에 나가서 산다고 해서 쉽게 뭔가 친구를 사귈 수 있고 영어가 쑥쑥 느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솔직히 이야기해서 영어가 모국어인 외국인들이 말도 잘 안 통하는 우리들이랑 친구를 해줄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해외에서 살더라도 결국은 꾸준히 영어를 공부를 하는 게 정답이더라고요. 해외에서 살면 스스로 공부한 영어를 직접 써볼 수 있게 해주는 환경을 제공해주는 것. 외국산 공기를 들이킨다고 영어 회화와 문법 실력이 쑥쑥 향상하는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말은 즉슨 한국에 있는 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공부를 하면은 영어 실력을 늘릴 수 있다는 말이겠죠. 저는 영어 공부를 하면서 이런저런 영어 학습용 유튜브, 책, 어플 이런 거 정말 많이 사용해봤거든요. 그 중에서도 캐나다에서 생활을 하면서까지도 영어 실력을 유지 향상시키기 위해서 하는 루틴들 중에 꼭 넣는 게 어플을 통한 영어 학습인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본 적이 있는 말해보카를 이 영상을 올리고 나서도 꾸준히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집에서도 재택근무를 하면서 업무 중간중간에 점심시간을 이용을 하려고 12시에 매일 말해보카 전용 알람을 설정해 놨습니다. 점심을 먹으면서 12시부터 1시까지는 말해보카가 제공하는 웬만한 모든 학습을 해보려고 해요. 선호하지 않아. I never. 힌트를 볼게요. Go for. 5분 뒤 복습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세요? 제가 힌트를 눌러서 첫 번째 글자를 봤기 때문에 복습이 5분 뒤로 잡혔습니다. 여기 밑에 다른 예문 버튼을 누르면 이 단어가 사용된 다양한 문장들을 볼 수 있고요. 유튜브 버튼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에는
Because that means when it bakes, it'll just be really flaky, and that's what I'm going for.
That's what I'm going for. 이렇게 방금 제가 공부를 했던 표현이 실제로 유튜브 영상에서 쓰이는 걸 볼 수 있게끔 링크를 이렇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정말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 혼합노트를 열면 비슷한 느낌이지만 차이가 있는 단어, 한국어로 했을 때는 비슷하지만 영어로는 문맥상 굉장히 달라지는 그런 단어들도 같이 공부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listening 파트인데요.
I used to hate this kind of music, but I've recently come to enjoy it.
I used to hate this kind of music, but I recently have come to enjoy it.
I used to hate this kind of music, but I've recently come to enjoy it.
이게 진짜 원어민들이 말하는 속도로 말해서 귀 기울여 듣지 않으면 놓쳐버리게 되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팁이 나오는 경우들은 used to가 아니라 used to 이런 연음 같은 것도 설명을 해주고요.
The United States has one of the largest defense budgets in the world.
The United States has one of the largest defense budget in the world.
The United States has one of the largest defense budgets in the world.
한 번 듣고 맞추면 너무 뿌듯해요. 어휘 표현 말고도 여기 밑에 회화 표현 학습하기 보이세요? 저는 이것도 진짜 자주 사용하는데 벌써 이만큼이나 했거든요.
You're catching up with a nephew you haven't seen in a long time.
What do you do for fun these days?
What do you do for fun these days? You're catching up with your nephew.
So, what are you into these days?
So, what are you into these days?
여기 위에 보시면 상황이 나와 있고 이 상황에서 쓸 수 있는 표현을 맞추면 되는 거거든요. 이런 speaking이나 회화 표현 공부를 회사나 학교 또는 뭐 지하철 같이 다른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때 소리내서 말하기가 조금 부담스럽고 눈치 보인다. 그러면 이 키보드 모드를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I was born and raised in Toronto.
타이핑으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소리내서 말할 수 있는 상황이 오면은 다시 음성 모드로 전환을 하시면 되고요. 유동적으로 잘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어플이 게임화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학습해서 모은 포인트들을 바탕으로 본인의 캐릭터들을 꾸미는 아이템도 사서 입힐 수 있고 귀엽게 꾸밀 수도 있습니다. 제 캐릭터도 처음 영상을 올렸던 거에 비하면 아주 귀엽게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상태여서 볼 때마다 아주 뿌듯해요. 일주일 간격으로 다른 유저들이랑 경쟁을 해가지고 승급을 할 수 있는 시스템도 있거든요. 제가 컴퓨터 게임을 해본 적이 없어서 이런 시스템을 잘 모르다가 뭔가 다른 분들의 리뷰 영상을 보니까 이걸 너무 재밌게 잘 활용하고 계신 거예요. 저도 한 승부욕 하거든요. 괜히 더 경쟁심이 생겨가지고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말해보카 어플이 다른 어플에 비해서 왜 더 공부에도 효과적인지 생각을 해봤는데요. 제가 느끼기에 가장 큰 장점은 AI로 맞춰지는 난이도라는 점이었어요. 앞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기본기가 잘 갖춰져 있는 중상급 사용자예요. 앱으로 공부하는 데 있어서 가장 힘들었던 게 난이도 세팅이거든요. 그동안 써본 다른 어플들은 표현별 강의 리스트가 이렇게 주르륵 있어가지고 제가 일일이 이렇게 보고 고르고 아, 이건 좀 쉬워 보이는데 이건 조금 더 어려운 것 같고, 이거를 반복을 해야 했어요. 결과적으로 공부를 할 표현을 고르는데 시간을 다 썼고 레벨도 들쑥날쑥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말해보카는 이 회화, 문법, 리스닝 세 카테고리 안에서 AI가 직접 문제를 출제를 해주고 저의 정답률을 실시간으로 반영을 해서 난이도를 미세 조정을 하더라고요. 그 덕분에 아, 오늘은 무슨 공부하지? 오늘은 무슨 표현 공부해야 되지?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말해보카 해야지 이러니까 얼마나 편해요. 그 저한테 딱 필요한 난이도로 알아서 문제를 curation을 해주니까 그냥 저는 말해보카가 보여주는 것만 풀면 돼요. 저는 그게 너무너무 좋았고, 두 번째는 리스닝 파트예요. 대부분의 영어 공부 어플은 리스닝 파트에서 그냥 배운 내용을 나레이션으로 말해주는 정도? 그 정도에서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거든요. 그런데 말해보카는 아까도 보셨다시피 제가 실제로 밖에 나가면 듣는 원어민의 속도로 원어민의 발음으로 말을 해줘요. 그리고 제가 해외에서 학교도 다니고 일도 해보고 연애도 해보고 했잖아요. 실제로 쓰고 듣는 표현들이 나오니까 너무 유용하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복습 주기인데요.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란 말이에요. 2달 전, 3달 전 이때 배운 어휘도 진짜 귀신같이 새로운 표현들 사이사이에 섞어가지고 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외워질 수밖에 없고 영어가 늘 수밖에 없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해외에서도 살지만 제가 이렇게 직접 공부를 하지 않으면 쓰는 단어만 쓰게 되고 쓰는 표현만 쓰게 돼요. 그래서 저는 말해보카 덕분에 정말 해외에서도 재밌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재미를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서 밑에 하단 더보기란에 다운로드 링크 넣어 놓을게요. 이 어플은 제가 정말 몇 달 동안 실제로 사용을 해보고 찐 사용 후기를 바탕으로 이렇게 강력 추천을 드리는 거니까 꼭 한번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영어 공부 열심히 해봅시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